그래도 확실히 3000세대급 정도 되니까 단지에 이것저것 좀 많이 해놓을 수 있네, 이렇게. 여기 한번 분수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아니 근데 <laughs> 물소리가 좀 많이 들리는데 뭐 좋네요. 네, 오늘 저희가 메이플자이 앞에 나와 있는데 사전 점검일이죠.
네.
오늘 첫날인가요?
Today 첫날이에요.
아, 빨리 찍어서 올려야지. 빨리 트래픽을 빨리 먹어야지. <laughs> 어쨌든 메이플자이 나와 있는데 오늘 50평대도 볼 거고 30평대, 20평대 볼 건데요. 윤정 씨랑 같이 나왔습니다.
지금 터보님이 계신 곳은 메이플자이 2단지 201동 앞인데요.
네, 네.
이쪽이 반포자이 7호선, 저 뒤쪽으로는 잠원역 3호선.
저쪽.
3호선 쪽은 이제 초등학교 키우시는 부모님들이 좀 좋아하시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를 좀 많이 이용하실 수 있는 신혼부부라든지 나이 드신 분들 생활하시기 좀 편해 보여가지고,
근데 여기 이렇게 보니까 유리가 다 덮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디자인한 게 더 독특하네요. 요즘에 신축 지은 아파트 중에서 한 동인데 저기는 벽돌 느낌이고 중간에는 갈색 그런 게 좀 들어가 있고 왼쪽은 완전 유리 느낌인데 세 가지 느낌을 다 넣었네요, 한 동에다가.
요즘 자이가 신축이 저기 서초그랑자이도 그렇고 좀 이런 식으로 빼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다채롭고 좋네, 이렇게 보니까. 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둘러볼 집은 어딘가요?
50평이고요.
네.
터보님의 완전한 팬이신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집을 오픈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보러 가실 건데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네. 네네네. 네. 네. 네네. 그러면 우리 50평 먼저 둘러보고 그리고 나와서 또 얘기를 하도록 합시다. 여기 필로티인데 필로티가 여기 7m까지 돼 있어요.
와, 진짜 높다.
벽돌 디테일도 좋네.
약간 이런 재질 쓰는 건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요. 대리석을 썼는데 근데 디테일이 좋네요. 그래서 필로티 보면 여기 올렸잖아요. 1층이 보통 세대 간섭이 좀 많은데 필로티를 올리면 그런 부분들 단점도 커버할 수 있고 다른 층들도 더 view가 좋아지기 때문에. 근데 여기가 재밌는 게 메이플자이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중간에 도로가 하나가 지나가요. 그래서 1동이 있고 2동이 있는데 2단지 쪽이 또 장점이 커뮤니티가 다 여기 몰빵이에요. 커뮤니티가 1단지 쪽에는 독서실하고 이런 거밖에 없고요. 뭐 사우나, 피트니스, 수영장이 다 여기 있어요. 1단지에서 2단지까지 커뮤니티를 이용을 하려면 지하로 연결이 다 안 돼 있기 때문에 위에 구름다리를 이용하던가 횡단보도를 건너서 와야 돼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2단지가 전 좀 더 좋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2단지 쪽이 반포역이고 1단지 쪽이 잠원역이 좀 더 가깝잖아요. 잠원역이 3호선이고 반포역이 7호선이니까 더블 역세권이라서 둘 다 편하게 지하철역을 이용할 수 있고, 한강은 1단지 쪽이 좀 더 가깝죠.
네, 그렇죠. 근데 이게 1단지, 2단지를 딱 나누기 어려운 게 이게 대각선으로 있어가지고.
1단지 이렇게 생겼고 2단지 이렇게 생겼고, 그쵸?
네.
중간을 이렇게 가로지르잖아요. 그런 특징들이 있고 둘러보도록 하죠.
네.
메이플자이 50평이 와 있습니다. 공급면적 50평이고 135 타입이고 전용 면적은 41평짜리 아파트인데요. 근데 여기 팬트리 공간이고요. 여기 팬트리 공간이 많아요. 여기도 있는데 저 안쪽에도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고요. 여기 다 신발장이겠죠? 당연히. 자이를 가나 어디를 가나 요 신발장의 감도는 비슷비슷한 감도를 좀 가지고 있어서 특별히 설명은 더 안 하겠습니다. 신발장의 넓이 84 타입보다 좀 큰 편? 50평에 맞는 딱 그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요.
요거는 옵션이었대요. 세라믹 타일이래요. 전 처음에 이게 도장을 한 건지 물어봤는데 도장이 아니고 2천만 원 정도의 옵션을 더 들여서 세라믹 타일을 붙였다고 합니다. 집주인분께서 21년에 뭐 매수를 하시고 분담금 내시고 이렇게 들어오셨다고 해요. 굉장히 성공적인 투자죠. 사실 21년에 가격을 대충 들어보니까 구체적인 액수는 좀 언급하기 좀 그렇지만 굉장히 성공적인 투자였고, 어쨌든 여기는 옵션을 넣었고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인데 여기도 옵션으로 냉장고를 넣을 수가 있었대요. 근데 집주인분께서는 옵션을 넣지 않았고 왜 안 넣냐라고 물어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브랜드에 원하는 냉장고를 넣는 게 맞잖아요. 옵션보다는 그냥 선택권을 주고 싶어서 안 넣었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여긴 다 수납 공간이고요. 이런 데는 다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50평 아파트 치고는 그 넓지는 않은데 딱 적당한 크기 정도인 것 같아요. 요것도 세라믹 타일인 것 같네요. 요것도 이따가 여기 보도록 하고, 여기가 거실인데요. 여기가 201동이거든요. 근데 앞에가 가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세대 간섭이 전혀 없거든요. 여기는. 여기 와보시면 이 앞에가 메이플자이를 지으면서 기부 체납한 공원이에요. 아직은 공사 중이어서 좀 지저분한 느낌인데 공사가 끝나면 공원이 들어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세대 간섭이 없습니다. 여기가 거실의 메인 창인데 여기는 저층 같은 경우도 앞에 기부 체납한 공원이 있으니까 풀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물어봤어요, 집주인분에게. 여기가 로열동인가요? 물어보니까 옆에 62평도 있고 해서 여기가 나름 그래도 로열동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7호선 반포역 쪽 바로 나갈 수 있고 인프라도 여기 있고 애들 걸어서 학원 다닐 거 생각하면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네요.
여기는 공사 중인 아파트예요. 바로 앞에 반포자이입니다. 반포자이 맞은편에 공사 중인 아파트들이 있고요. 저쪽이 경부고속도로잖아요. 이쪽이. 네, 이쪽에 붙은 동들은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는 데 붙어 있어서 거기는 약간 소음 분진이 솔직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또 안쪽에 들어와 있어서 경부고속도로의 소음이나 이런 게 안 들어올 것 같고요. 여기 문 한번 열어볼까요? 거실 창을 열어봅시다. 지금이 토요일 낮이에요. 교통량이 되게 많은 시간도 아니고 되게 적은 시간도 아닌데 이 도로 자체가 교통량이 많지가 않아 원래. 요 아파트에서 들리는 약간 공사 소리는 좀 들리는데 차 소리 이런 건 별로 들리진 않아요. 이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앞에 공원이 이제 공사가 끝나면 공사 소리는 안 들어오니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룸 가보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걸 언급 안 했어. 천장고가 2.5m입니다. 우물형이 2.6m고요. 그리고 천장고 여기가 2.5m입니다. 천장고가 낮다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아요. 일반 아파트에서 천장고 2.5m면 되게 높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 요즘에 지어진 나름 신축에서 고급한 아파트들의 천장고다라고 볼 수 있고, 처음 딱 들어왔을 때도 천장고가 높은 아파트구나라고 하는 게 좀 느껴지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한 천장고라고 보입니다. 여기로 가보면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을 가기 전에 여기 방이 있고요. 저라면 이 가벽 철거하고 마스터룸 넓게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스터룸 크기가 좁진 않아요. 40, 50평대 안에 있는 아파트의 마스터룸 크기 정도가 되는데 저라면 마스터룸 요걸 좀 넓힐 것 같아요. 그냥 터가지고. 그리고 독특한 거, 마스터룸에 드레스룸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나눠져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은 좋아해요. 왜냐하면 저는 와이프랑 완전히 옷을 다 분리하길 원하거든요. 저는 완전히 분리를 해놓으면 서로 섞일 일이 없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해놓은 것 같아요. 하나로 연결도 되는데. 근데 이것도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분리돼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아마도 그 옷이 좀 적은, 상대적으로 적은 남자들이 좀 쓸 것 같고요. 여기 좀 작죠, 되게. 그리고 드레스룸에 이런 것들은 좀 있는데 여기 좀 적어. 그래도 아무리 남자가 옷이 없어도 여기 양말 팬티 넣으면 이거 좀 모자라요. 이 정도는 조금 더 서랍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긴 옷을 저기 걸어야 돼서.
긴 옷을 여기다 걸어야 되긴 하는데, 근데 그래서 조금 여기는 좀 남자 혼자 쓰긴 좀 좁은 것 같아요, 저기는. 여기 드레스룸을 좀 볼까요? 여기는 아마 여성분을 위해서 조금 더 넓게 빼놓은 것 같아요. 드레스룸 크기가 아주 넓진 않습니다. 근데 두 개를 합치면 되게 넓어지는데 하나하나만 볼 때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근데 혼자 쓰기에는 충분한. 그리고 드레스룸에 창문 달려있는 거, 이거 좋아. 창문 없고 이러면 이제 여름에 꿉꿉하니까 물 먹는 하마 같은 거 갖다 놓는 집들도 있는데 창문 달려있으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감도 조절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등 되게 신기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요즘에 신축들은 요런 게 참 좋아. 그리고 여기 보면 마스터룸 안에 베란다가 있는데요. 여기는 하양식 피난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서 공원 내려다볼 수 있게 돼 있고요. 공원이 꽤 크다. 지도로 봤을 땐 되게 코딱지만 해 보였는데 기부채납한 공원인데 생각보다 크게 만들어져 있네요. 기부채납을 이렇게 공원을 하게 되면 이 주변에 다른 구축 아파트 사시는 분들도 같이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맨날 하는 말이 있어. 임대세대 줄여주고 사업성 높여주고 기부채납 많이 하게 하자. 공원 많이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 지역민들의 삶의 질이 높아지잖아요. 무조건 이게 누를 게 아니라 분양가 상한제 좀 풀어주고. <laughs> 여기도 또 하나 공간이 있는데 파우더룸이 이렇게 있는데 파우더룸은 살짝 작은 것 같아요. 평형 대비로 봤을 때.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열리잖아. 파우더룸에다가 의자 같은 거 하나 놓는단 말이에요. 의자 놓으면 이거 열 때마다 의자를 치워야 돼요. 애매한 공간이 된 것 같아요. 사실 이거를 좀 더 옆으로 밀거나 아니면 이쪽을 좀 더 밀거나 해가지고 좀 더 넓게 만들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대부분 아파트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평형대가 아예 7, 80평 가야 이게 넉넉하게 짝짝짝 빠지고, 여기가 마스터룸 화장실인데요. 욕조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화장실 욕조가 없고요. 그리고 여기 변기가 있고 세면대가 하나 있고요. 50평 치고는 마스터룸 화장실이 그렇게 넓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
이쪽이 좀 좁고 안으로 깊네요.
이쪽이 조금 좁아요. 84 타입보다 조금 넓은 정도?
안쪽에 샤워랑 욕조랑 따로 분리를 해줬네요.
분리해야지 당연히. 욕조에서 샤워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지. 50평 아파트에서 그러면 안 되지. 59제곱이나 84까지는 그럴 수 있는데 그 이상이 되면 욕조에서 샤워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야. 그거는 무조건 분리를 해야죠. 내 생각이 아니고 진짜 그래요. 당연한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악플 달린다? <laughs> 주방 아까 여기는 받고 여기 다 수납 공간이고, 거실에 요거 보면 공기청정기래요. 이게
요즘에 이거 조합원 옵션으로 많이 하는 아파트 많습니다. 써봤는데 괜찮네요.
공기청정기를 천장에다가 이렇게 다네요.
제가 예전에 살던 집에 이게 있었는데 네. 괜찮습니다.
자이 수건도 있습니다. 수건. 조합원들 축하한다고 자이 수건도 <laughs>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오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밥솥 같은 거는 여기다 놓을 것 같아요. 정수기랑 커피 머신 여기, 밥솥은 여기. 그리고 여기는 다 수납 공간이고요. 여기는 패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 문도 열어주고 누구 왔는지 보고, 뭐 주차도 요즘에 다 이걸로 하잖아요. 여기 주방에 요것도 좋은 것 같아요. 문 열리는 거. 환기도 되게 잘 되고 냄새도 잘 빠지고.
싱크대 커서 좋네요. 사각으로.
싱크대도 커요. 여기 보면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투입구 여기 있구나. 세대 안에 있네요. 이거 있어야 돼. 진짜 삶의 질이 달라져요. 음식물 쓰레기 막 담아서 버리고 이것보다 안에 투입구가 있는 게 훨씬 편해요. 진짜로. 이거 한번 익숙해지면 없는 집 못 가요. 진짜 너무 불편해서. 이렇게 세탁실이 돼 있고요. 서브룸을 보러 가죠.
서브 룸 가기 전에 거실에 팬트리 하나가 더 있는데, 요즘에 아파트들 트렌드가 옛날에는 팬트리를 옷장 쪽에 크게 만들거나 아니면 저쪽에다 크게 만들거나 했는데 요즘에는 거실에 좀 많이 빼요. 이게 좀 더 효율적인 것 같긴 해요. 골프백을 넣을 수도 있고 모자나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뭐 게임기를 넣을 수도 있고 창고처럼 쓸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즘에 거실 위주 생활을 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창고에서 꺼내 쓸 수 있는 이 거실에 배치하는 게 좀 더 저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공간 만들어 놓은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쪽으로 가보죠. 거실 화장실이 여기 있는데 여기 공간이 좀 더 애매해. 이게 뭐지? 이 공간은?
가구 같은 거 짜 넣으면 되겠네요.
여기는 가구 같은 걸 넣거나 선반 같은 거 넣어서 꽃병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실 가기 전에 꽃병이 딱 있고 화분이 이렇게 있으면 좀 더 화사해 보이잖아요. 그런 인테리어 많이 하잖아. 이 공간을 아마 그렇게 활용하라고 파놓은 건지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비어져 있고요. 여기는 거실 화장실입니다. 여기 변기가 있고 세면대 그리고 샤워하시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50평 아파트라서 저는 화장실 3개는 있을 줄 알았거든요. 135 타입 정도 되면 서브 룸에다가 화장실 하나를 배치를 해주고 나머지 서브 룸은 화장실이 없고 마스터 룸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돼 있고, 거실 화장실을 게스트가 쓸 수 있도록 샤워실을 부스로 없애버리고 세면대랑 변기 정도만 있게끔 세팅을 해서 하나를 더 만들어 이런 세팅을 좀 많이 하는데, 여기는 서브 룸 여기 다 있잖아요. 서브 룸에서 만약 자녀들이 생활한다라고 하면 이 화장실을 이제 같이 쓰게 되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화장실이 있고 서브 룸 두 개가 있고요. 문을 막아서 룸을 하나 더 만들어도 되고요. 아이를 키우는 집이면 여기다가 장난감 같은 거 룸 만들어서, 보통 아이들은 무조건 그게 필요하거든요. 아이가 마음껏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요. 그거를 거실까지 끌고 들어오게 되면 부모의 공간이 완전히 없어져 버리니까 이런 공간이 필요하긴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런 걸로 꾸미지 않을까 싶고요. 창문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서브 룸 여기 먼저 보죠. 여기 서브 룸은 별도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옆에 서브 룸은 드레스룸이 없고 여기는 있습니다. 그리고 서브 룸에는 화장실이 하나도 딸려 있지 않습니다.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다는 말은 자녀분에게 이 방을 주면 여기서 뭐 독립된 생활 가능하게끔 그런 세팅인 것 같고, 근데 135 타입 치고는 서브 룸이 조금 작아요. 팬트리룸도 빼고 저기 별도의 알파룸도 있고 막 여러 가지 공간들을 다 이렇게 구획해 놓다 보니까 135 타입 치고는 서브 룸이 약간 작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창 커서 좋네요.
그리고 앞에 여기 아파트 당분간에 여기 공사하는 것 때문에 공사장이 좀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저기 구획된 데가 저 앞에가 여기 아파트, 여기 짓고 있는 아파트인 것 같고, 바로 건너편이 이제 메이플자이잖아요. 메이플자이의 주민들을 위해서 저기 막 의자 같은 것도 갖다 놓고 조경도 되게 잘 해놨어요. 저기 막 바위 같은 것도 갖다 놓고. 근데 앞에 아파트가 공사가 끝나야 이용 가능하겠네. 안 그러면 여기를 이용할 수가 없겠네. 왜냐면 분진이나 소음이 다 넘어오니까. 그쵸? 그래서 요 아파트 공사가 끝나면 요 앞에 있는 요런 조경들도 소소하게 이용 가능하다.
막 빠지네요, 보니까 공사들.
그리고 여기 서브 룸 봤고요. 여기 옆에 서브 룸을 보면 이것도 아마 내 생각에 벽을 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틀 수 있다. 만약에 아이가 한 명이다 하면 벽 터버리고 그냥 하나로 쓰면 되게 넓게 쓸 수 있거든요, 서브 룸을. 근데 여기 서브 룸은 붙박이장이 없고 드레스룸이 없어서 여기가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을 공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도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 창문 크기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소음이 하나도 안 들려요. 공사장의 소음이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 정도 거리면. 근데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요. 창이 이거 열면 여기 하나 더 있거든요.
아, 이것만 해도 안 들리네. 하나를 더 닫으니까 아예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그래서 요즘은 신축 아파트들 가보면 세시 같은 게 너무 좋아져가지고 소음은 확실히 좀 잘 잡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3,300세대고 임대가 195세대입니다. 그리고 용적률은 299%고 건폐율은 17%짜리 아파트인데, 어쨌든 50평을 찍었으니까 그 단지 좀 돌아보면서 메이플자이 상권이라든가 여기 전철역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1단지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2단지 커뮤니티가 메인이거든요. 그래서 1단지는 커뮤니티가 별게 없고 독서실하고 이거밖에 없고, 커뮤니티를 이용하려면 실질적으로는 2단지로 와야 돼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2단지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신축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커뮤니티인데 1단지에서 2단지 넘어오는 게 귀찮잖아 사실. 구름다리 넘어와야 되고 횡단보도를 건너야 되잖아. 그러면 2단지가 조금 더 메인동이 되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뭐 살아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이 경부고속도로 맞닿은 데고 201동은 이쪽이기 때문에 경부고속도로랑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기가 경부고속도로 맞닿아 있어요. 여기 동의 저층은 조금 이제 소음 그게 좀 있을 수 있고, 101동부터 이제 100동 쪽이 1단지입니다. 그래서 1단지로 가면 이거를 건너서 와서 이제 커뮤니티를 이용해야 돼서 여기는 좀 불편할 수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중간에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용적률이 300%고 건폐율은 낮은 편이잖아. 20%가 안 되니까. 근데 용적률이 300%니까 좀 그런 건 좀 있어. 하늘이 잘 안 보이는?
그렇네요.
하늘이 조금 막혀 있는 느낌은 좀 듭니다. 저희는 1단지로 가는데 1단지를 보여줘야 되는 공인중개사가 지금 너무 바빠서 저희는 브릿지로 건너가려고 합니다. 근데 브릿지를 이용해보고 싶었어. 그 입주자 점검날 오니까 뭐 과자도 주고 음료수도 주고 뭐 엄청 많이 주네, 이것저것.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납니다. 짜파게티요, 짜파게티.
라면도 주네요.
아, 입주자 점검 때 이런 걸도 막 주네. 나인원 하나 입주자 점검 때 아무것도 안 줬는데.
아, 진짜요? <laughs>
이 밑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전부 다 sunken 밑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 디자인은 되게 괜찮다. Void 라운지. 아, 이런 나무들을 이렇게 심어놓고 void 라운지. 디자인은 너무 괜찮다. 요즘에 진짜 신축들이 너무 잘 지어. 고급화를 한 단지들 그런 데는 잘 짓는 것 같아요. 네, 여기가 필로티다 보니까 2층 1층입니다. 이쪽으로 건너야 1단지로 갈 수 있죠. 그쵸?
이게 단지 공간을 입체적으로 해놓으니까 단지가 되게 넓어진 것 같아요. 훨씬 체감상.
전부 다 모든 동을 필로티를 올리고, 필로티를 올린 다음에 그 밑에 공간을 걸어 다닐 수 있게끔 하면서, 그러면 또 비를 안 맞잖아요, 걸어 다니면서. 그리고 2층으로 올라오면 실제 1층인데 또 다른 어떤 산책 공간이 있으니까 좀 더 다채로워진 것 같긴 맞아.
또 이렇게 한 단 올려버리면 입주민들 말고는 아예 또 못 오니까.
굳이 안 오지 사람들이.
네.
굳이. 그래서 여기가 공개된 단지일 텐데 재건축하면서 다 공개해야 되잖아요, 단지를.
네네.
일반 사람들은 그냥 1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하고, 입주민들은 2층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동선이 분리되니까 좋겠다. 이것도.
네.
여기가 그 도로잖아요. 1단지와 2단지를 가르는 도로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횡단보도 딱 왕복 3차선인데 도로가 그렇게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 그 정도 도로고요. 제가 아까 보니까 교통량이 꽤 있어요. 동들이 있잖아. 도로랑 바로 붙어있는 저층 같은 경우는 차들이 하도 많이 지나다니니까 여기가 아마도 입주가 시작되면 더 많이 지나다니겠죠. 그런 부분들도 고려를 하시고 선택을 하면 좀 좋을 것 같고. 근데 여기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되게 좋다. 필로티 밑에서 보는 거, 1층에서 보는 것보다 2층에서 보는 게 훨씬 좋네요.
탁 트인 느낌이에요. 1층, 완전 1층에 있을 때보다.
필로티 밑에서 돌아다닐 때는 하늘이 잘 안 보인다 그랬잖아.
네.
용적률이 300%라서 하늘이 잘 안 보여 했는데 여기는 하늘이 너무 잘 보여. 저쪽으로도 하늘이 되게 잘 보이고요. 네, 이쪽으로도 잘 보이고, 확실히 이쪽으로 걷는 게 훨씬 좋네요, 제가 보니까. 네.
그래도 확실히 3000세대급 정도 되니까 단지에 이것저것 좀 많이 해놓을 수 있네. 이렇게 입지는 사실 원베일리가 더 좋아서 훨씬 비싸잖아요. 84 타입 기준으로 봤을 때 60억에서 70억 사이다 라고 하면 여기는 이제 40억 후반까지 찍혀 있고 실거래가 아마 50억 정도 찍힐 것 같은데, 입지를 떼놓고 보면 단지 공간은 여기가 좀 더 다채로운 느낌이 좀 드네요. 단지 공간 자체는 조경이야 어차피 시간 지나면 이런 데로 다 할 거고, 이런 데 아직 비어져 있는데 아직은 이제 공사가 다 마무리가 안 돼서 다 할 거고. 저기서 무슨 공연도 안 해. <laughs> 바이올린 라이브도 하네요.
오. <laughs>
<laughs> 저기 사람들이 사진 찍고, 뭐 먹으면 사진 찍고 있어. 바이올린 공연하니까 재밌네. 근데 외벽이 약간 좀 다르지 않아? 외벽 색깔을 여기까지 황토색으로 하고 위에는 또 일반적인 자이 색깔로 하고 획일적인 외벽을 좀 탈피하려고 노력을 좀 한 것 같아.
저층부 고급화를 했네요, 나름.
자이 놀이동산 야외 음악회
오, 좋다.
여기 잘 해놨다. 여기서 커피 먹으면 괜찮겠다. 내가 보니까 여기가 메이플자이 상가 같아요. 아직 완공이 안 된 것 같은데 최근에 메이플자이 상가 이슈가 있었잖아요. 요즘에 아파트 상가들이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원베일리 상가는 남 잘 된다라고 하는데 잠원동은 또 반포랑 또 다르게 장점이라고 하면 좀 한적한 느낌? 그리고 단점이라고 하면 유동인구가 많이 없어요, 반포랑 다르게. 근데 메이플자이 상가를 뭐 통매각을 하려고 했나? 반포조차도 강남조차도 이렇게 어렵다라고 하는 그 기사가 나왔었는데 그 예시로 메이플자이 상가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통매각을 하려다 실패를 해서 아마 기사 찾아보면 나오겠지만 그런 내용들이 최근에 기사로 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저는 84 타입에 나와 있는데 메이플자이 50평을 봤잖아요. 여기 34평형입니다. 135 타입하고 84 타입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이 하나 삭제가 되고 뭐 알파룸이 없고 없어지고 막 조금 공간을 조금씩 줄인 그런 컨셉인데 전체적인 구조와 자재와 이런 거는 완전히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면 신발장이 여기 있고요. 신발장이 여기 다 있고요. 이런 데 신발장이고 여기 아마 팬트리 공간이 있겠죠. 안 열어봤는데 맞춘 거야. 구조가 똑같아. 근데 공간이 조금 달라졌을 뿐이고 구조는 완전히 50평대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네요. 네.
그래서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신발장도 넓은 것 같아요. 신발장도 그래도 아까보다 조금 좁은 느낌 정도 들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가면 마스터룸하고 거실이 있고요. 왼쪽으로 가면 서브룸하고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쪽 거실부터 보죠. 여기 거실인데요. 아까 전에 봤던 135 타입보다는 거실이 당연히 뭐 작은데 이런 공간들이 조금 조금씩 축소가 된 거지 구조와 컨셉은 완전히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가 거실 메인 창인데 바로 앞에 경원중학교가 내려다 보입니다. 그래서 야구부 애들이 야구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보여. 함성도 막 들려. 이쪽으로 보면 고속터미널하고 메리어트 호텔이 다 보이거든요. 저기 강남 성모병원까지 보이고요. 저 뒤에 산세까지 다 보입니다. 여기는 요 앞동이 조금 보이잖아요. 근데 앞동의 저쪽은 완전히 아무것도 가리는 것 없이 뻥 뚫려 있는 view일 것 같습니다. 그 앞에 골프장에서 골프 치는 소리가 들려요. 탁탁탁 하는 소리 이게 들리고 창문을 닫으면 아마도 아무 소리도 안 들리겠죠.
네, 되게 조용하다.
한 개만 닫았는데 아예 안 들리네요.
그리고 여기도 일반 천장고는 2.5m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50평형대나 84 타입이나 다 똑같습니다. 여기는 서브 창인데 이쪽으로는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메이플자이의 다른 동들의 아파트들이 보이고요. 밑으로 보면 단지가 보이는데 여기 고층이니까 여기는. 근데 여기는 부엌인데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붙여가지고 다이닝 공간을 쓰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50평대 봤을 때는 세로로 6인 테이블을 놓기에 좀 충분한 공간이었는데 여기는 한 4인 테이블 정도 놔야 될 것 같고, 이거 똑같지? 이거 냉장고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낼 수 있는 되게 큰 공간이 있고요. 이것도 똑같아. 크기도 다 똑같아. 50평대랑 84 타입이랑 똑같습니다. 다 똑같은 걸 쓰고 있고 창문 다 열 수 있고요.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크기도 거의 비슷해요. 50평대가 살짝 더 컸던 것 같은데
여기 기둥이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음식물 쓰레기 투입구도 안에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여기 팬트리도 아까 여기 있었잖아. 50평대도 여기도 팬트리가 있어요. 다만 크기만 달라. 그러니까 이게 A타입, B타입, C타입 막 이런 식으로 구조가 약간씩 다른 뭐게 있겠지만 아까 전에 봤던 50평대랑 여기랑 이런 부분까지 다 동일하다.
컨트롤 CV인데요, 거의.
그리고 여기 보면요, 마스터룸입니다.
조명이 아까 거기랑 좀 다르네요. 주변에 약간 간접등처럼 둘러진 게 있었는데 그게 약간 다르네요.
마스터룸은 요 정도 크기로 돼 있고 아까 전 50평대에 비하면 조금 더 작지만 84 타입의 딱 적당한 크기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똑같아. 파우더 룸이 있고 여기가 드레스룸이 있는데 여긴 드레스룸을 하나로 뺐습니다.
와, 84에 이렇게 큰 드레스룸이 있어요?
84인데 드레스룸이 되게 좀 넓게 빠진 타입이고요. 그리고 저기 창문도 달려 있어서 환기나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 문을 닫으면 아까 전에도 지적을 했지만 문을 열었을 때 여기가 좀 공간이 애매하다. 파우더 룸에 여기 의자를 놓으면 문 열면 바로 간섭이 생겨서 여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건 50평대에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욕조가 없어요. 84 타입이다 보니까 요거를 좀 작게 좀 당긴 것 같아요. 세면대랑 변기랑 그리고 샤워하는 데가 있고요. 다른 거는 특이한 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으로 가볼까요? 서브 룸을. 이쪽으로 가면 서브 룸하고 거실 화장실이 있는데 거실 화장실에 욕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84 타입에는 대부분의 욕조가 거실 화장실에 있어. 그리고 안방에는 없어. 여기는 전형적인 84 타입의 구조입니다. 안에 욕조가 여기 있고요. 세면대랑 변기가 하나씩 있고요. 서브 룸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아까 전에 봤을 때 50평대는 여기 하나 더 있었잖아요. 알파룸이. 그게 삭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면 서브 룸인데 어떻게 이거에 똑같냐? 하나만 <laughs> 드레스룸하고 완전히 똑같은 구조네요, 진짜. 여기 서브 룸에서 view는 그냥 앞에 아파트 view라서 요거는 뭐 크게 뭐 그건 없는 것 같고요. 마지막 서브 룸을 둘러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드레스룸은 없고요. 붙박이장도 없어서 아마 저라면 이걸 트고 쓸 것 같은데 아이가 둘이면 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공부방으로 만들고 잠자는 거는 여기다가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크기고 만약에 붙박이장을 만들어주면 조금 이제 침대에 놓기에는 약간 좀 작은 크기긴 해요.
근데 제가 84들은 진짜 많이 다녀봤잖아요. 84 치고는 좀 크게 느껴지지 않나요?
천장고가 높아서 그래. 천장고를 2.5m, 그때 우리가 아크로 삼성 갔을 때도 천장고가 2.5m인가 2.55m였잖아요. 그러다 보면 좀 더 집이 넓게 느껴져요. 옆으로 퍼진 공간 말고 위로도 이렇게 또 넓으니까 아리팍 가보면 좀 더 넓게 느껴지거든요. 그 이유도 천장고 때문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우리가 공간감을 인식하는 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기 보시면 메이플자이 독특한 거 하나 발견했어요. 요거 나와요. 요거 여름에 이거 미스트 뿌려주는 거 업장에서 뿌려주잖아요.
네.
근데 아파트 단지 안에 이게 있습니다. 여름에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시원하니까. 오늘 메이플자이를 좀 찍어봤는데 하나 궁금한 게 있어. 여기가 임대가 195세대야. 근데 임대 비율이 10%도 안 돼요. 임대 비율이 한 7%? 다른 아파트들 보면 이것보다 임대가 많거든요. 근데 임대 비율이 이렇게 작은 이유가 뭔지 궁금해요. 네, 여기 한번 분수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아니 근데 <laughs> 물소리가 좀 많이 들리는데 뭐 좋네요. 그래서 메이플자이 어떻게 보셨어요?
메이플자이 저희 예전에 청약 분석 한번 했었잖아요. 너무 소형도 많고 고급화나 이런 게 힘들지 않을까? 분양가 상한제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 그래서 되게 힘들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이런 자재들이나 필로티 올려놓은 거 뭐 이런 거 보면은 고급화가 그래도 나름 외관적으로는 잘 된 것 같다.
외관적으로 봤을 때 아파트가 다 거기서 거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안에 있는 디테일을 좀 보면 최근에 지어진 신축들 중에서는 외관은 그래도 좀 멋진 것 같아요. 필로티 올려놓고 필로티 재질도 좀 약간 비정형적인 돌들을 좀 많이 배치를 해서 단조로움이 좀 적은 것 같고요. 하나 아쉬운 거는 세대당 주차 대수가 최근에 지은 아파트인데 1.7대밖에 안 된다. 이거는 아쉽지만 그거 외에는 뭐 강폭 주차잖아요. 또 2.6m라면서요. 강폭 주차 한 거는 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은 제가 아직 못 봐가지고 아직까지는 자리를 안 잡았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단지 안에 조경이나 이런 거는 뭐 요즘 아파트 다 잘 해놓으니까 이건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요게 있어. 평형대를 보면 메이플자이가 34평 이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사실 32평 이하가 40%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34평이 안 되는 애들이. 그리고 60평대는 있긴 있는데 거의 없는 수준.
과밀억제 권역이라서 84 이하를 60% 이상으로 맞춰야 될 거예요.
84 이하가 60% 맞추고 나머지 40%를 조금 더 중대형에 배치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50평대랑 60평대가 별로 없더라고요. 40평대 좀 많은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